운동선수들한테 접골탕 이렇게 처방을 하려고 해도 도핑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한 2달 걸리죠. 좀 조마조마했죠. 결과가 당연히 이제 도핑에 문제가 없다는 걸로 나왔기 때문에 57% 정도 더 빨리 붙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한국한의약진흥원 김옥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한의약 선진화 지원 사업에 선정되신 경희다복한의원 부설 한의약연구소 본플러스 대표님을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의사 최영진입니다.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운동을 좋아해서 마라톤이나 철인 3종이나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삼성전자 육상단에 주치의가 되게 됐습니다. 치료를 하고 한약을 처방을 하고 하면서 필요한 것이 부상에서 빨리 회복되는 것하고 체력을 회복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느끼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부상 중에 가장 큰 것은 골절이고 체력 회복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지구력 향상과 근육 피로 해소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주제로 쭉 연구를 해서 운동선수 한약과 골절 회복 한약을 개발하고 지금도 많은 선수들에게 처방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그럼 저희 선진화 지원 사업에 선정된 제품은 어떤 게 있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접골탕이라고 부르는 골절 회복 한약으로 이번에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접골탕은 제가 2006년에 처음 개발하게 되었는데 의도적으로 골절을 일으킨 다음에 한약을 먹은 실험군과 한약을 먹지 않은 대조군을 8주간 비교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놀랬는데 2배 정도 빨리 붙은 거예요. 골절은 시간이 약이다. 뼈가 빨리 붙거나 뭐 그런 방법은 없다. 뭐 그런 시기였는데 한의학의 어떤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분야고 양방에는 아예 골절 치료제라는 약이 없으니까 지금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방을 하고 한의학 학술대회에 발표를 하고 특허 등록을 하게 됐죠. 최근에 이제 한 10년 정도 이렇게 지나고 저희가 또 임상에서 여러 가지를 겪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 한약보다 더 좋게 한약을 만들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새로 처방을 좀 구성을 해가지고 기존의 처방이랑 비교를 했더니 57% 정도 더 빨리 붙는 거예요. 특허 등록을 하고 SCI 논문에 발표를 하게 됐어요. 골절의 부작용이 크게 두 개인데 지연유합이랑 불유합이 있습니다. 예상한 것보다 늦게 붙지만 골절 유합이 진행되고 있을 때 지연유합이에요. 그리고 불유합은 6개월 때 찍은 거랑 9개월에 찍은 거가 변화가 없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뼈가 안 붙는다고 생각하고 불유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 환자의 5에서 10% 정도 되거든요. 그럼 불유합이 되면 수술을 해야 되는 거예요. 뼈 이식을 하고. 그러니까 환자가 너무 힘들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연유합 단계에 일단 들어서면 불유합이 될 가능성이 많은데 지연유합 단계의 환자들에게 접골탕을 처방을 해서 수술 없이 회복된 케이스를 SCI 논문 발표를 하게 된 거죠. 마침 지원 사업이 있어서 저희가 지원을 하게 됐는데 잘 봐주셔서 선정이 돼서 계속 또 연구를 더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원 내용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받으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최종 목표는 한약 제제 개발입니다. 통으로 달여서 수분을 날려서 알약 형태 또는 가루약 형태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게 약이라는 이름을 걸고 대량 생산 산업화가 되려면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식약처가 이것을 보는 것은 이 약의 효과가 있느냐, 얼마나 안전한가, 그리고 얼마나 약이 동일한가, 이 세 가지를 봅니다. 이 약이 동일하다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당귀다. 당귀라는 한약재의 유효 성분 또는 지표 성분을 하나 찾습니다. 그래서 데커신이라는, 이 데커신이 전체의 6% 이상 함유가 되어 있으면 요거를 표준품 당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접골탕을 구성하고 있는 8개 한약재에 대해서 이런 대표적인 약효 성분을 찾고 이 약효 성분이 몇 퍼센트 이상 있는가, 기시법 설정이라고 하는데요. 기준을 설정을 합니다. 요거를 진흥원에서 지원을 받았고요. 그러면 요 기시법에 맞는 한약재를 진흥원에 있는 GMP 시설에서 생산을 합니다. 그 생산이 끝나면 언제 생산을 하든지 간에 동일한 한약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 거죠. 지금 또 진흥원에 있는 독성시험센터가 있는데 얼마나 안전한가를 이제 테스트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대표님, 그럼 선정된 제품 외에 추가로 설명해 주실 내용이 있을까요?
운동선수들을 위한 한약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피로회복은 얼마나 고강도 운동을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게 하느냐, 이것이 목표가 됩니다. 그래서 고강도 운동이라는 것은 심박수가 매우 높게 올라가는 순간이죠. 보통 최고 심박수 190 정도밖에 못하던 선수들이 한약을 먹고 195, 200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더 오랫동안 뛸 수 있게 되고요. 또한 근육의 피로 물질은 젖산으로 측정을 하는데 젖산이 빨리 분해가 됩니다. 한약을 먹으면. 내가 오늘 훈련을 하고 몸이 피곤해서 내일 훈련을 못하면 기량 상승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육의 피로를 빨리 풀어줘서 내일의 훈련을 소화할 수 있게 되고요. 실험을 많이 해서 올해 미국 특허를 취득을 했거든요. 국가대표 운동선수들도 이 약을 많이 먹고 있고 접골탕 다음으로 개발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품 개발하시는 동안 어려웠던 점이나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시면 말씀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모든 골절 환자들이 빨리 나아야 되지만 특히 운동선수들은 굉장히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시즌 시작하는데 골절돼서 그 시즌 다 날려버리면 상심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운동선수들한테 접골탕 이렇게 처방을 하려고 해도 도핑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도핑에 안 걸립니다 이렇게 말을 해도 그 근거를 만들기가 참 어려웠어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그 반도핑 검사하는 카다라는 기관에 개인이 하는 의뢰는 안 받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거든요. 도대체 검사해 줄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이렇게 찾아봤더니 유럽의 LGC 그룹이라고 유럽 최대 반도핑 검사하는 연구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거기를 어렵게 컨택을 해가지고 한약 샘플을 보냈죠. 제일 문제가 되는 한약재는 마황인데, 이제 마황 같은 게 당연히 안 들어가고 안전한 한약재만을 했지만 한 2달 걸립니다. 그 2달이 좀 조마조마했죠. 결과가 당연히 이제 도핑에 문제가 없다는 걸로 나왔기 때문에 운동선수들이 잘 복용하고 있고, 시료 채취를 당해서 검사를 해도 이제 도핑에 아무 문제가 없고, 이제 이런 경험들이 쌓여서 이제 선수들한테도 자신 있게, 작년에 도쿄 패럴림픽에 주정훈 선수가 태권도 동메달을 땄었는데 그때 이 선수가 이 한약을 먹고 갔었어요.
네.
그리고 올해 청각 장애인들의 올림픽이 있습니다. 오상미 선수가 마라톤에서 동메달을 땄는데 이 선수도 저희 한의원에서 한약을 오랫동안 먹고 경기하는 날도 먹고 갔었거든요. 또 선수들이 다 알아서 찾아오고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네. 그럼 한의학 산업의 미래 전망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세상의 한의학 진료라는 것은 가로축을 질병으로 보고 세로축을 그 사람의 어떤 체질로 봤을 때 그 질병과 체질에 맞는 지점에 있는 처방을 쓰는 것이 맞춤 한약을 만들어내는 좋은 한의학 진료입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 190개의 한약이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중에 맞는 한약재 10여 가지를 만들어서 탕약을 만드는 거죠. 190개 한약이 캡슐이라든가 분말로 제형화가 돼서 동일한 수준의 효능을 가지고 있고 안전에 위해가 되는 문제가 없고 균질화된 한약재가 나와서 개인 맞춤 처방이 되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장기 발전 계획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보통 신약 개발을 하는데 10년 정도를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작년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8년 정도 더 연구를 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천연물 신약으로 접골탕을 출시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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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새로운 신약 개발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업계에 계신 분들에게 알려주실 노하우나 팁이 있으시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런 약을 만들었는데 효과가 참 좋다. 처방들은 다 몇 개씩 있으시거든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다른 사람에게도 설득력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의학에 있어서 근거의 단계라는 게 있습니다. 제일 낮은 단계의 근거가 케이스 리포트고, 제일 높은 단계의 근거가 여러 가지 임상 연구들을 분석한 메타 논문입니다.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때는 케이스 리포트를 먼저 발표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게 되면 기술을 발표하기 전에 특허를 또 내셔야 돼요. 논문으로 공개가 되면 특허로 보호를 못 받습니다. 그런 단계 단계를 거치셔서 특히 한의약진흥원 공지사항을 참고하셔서 지원도 신청해 보시고, 또 두세 번 떨어졌었거든요.
네.
그런 과정을 겪다 보면 자기만의 노하우가 쌓여서 꿈을 실현하는 데 더 한 걸음 더, 또 두 걸음 더 이렇게 다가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한의약 산업이 세계로 뻗어나가는데 본플러스가 중심이 되고 큰 역할을 해주시길 앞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저도 열심히 하고요. 접골탕도 미국 특허 심사 중에 있거든요.
네.
또 좋은 결과를 나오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